듀얼 모니터 필수템, 모니터 거치대 탑삼. 모니터 부스터 조정 가능한 리프팅, USB 도킹 스테이션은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 이 다기능 스탠드는 단순한 모니터 받침대를 넘어 무선 충전 기능과 USB 삼 점 영 및 USB 이 점 영 포트를 갖춘 스마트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조절식 승강 기능으로 사용자의 편안함을 극대화합니다. 개인 컴퓨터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 두트리웨 데스크탑 컴퓨터 모니터 브래킷은 최첨단 가스 용수철 dual arm 디자인으로 십이 인치에서 삼십이 인치 모니터를 완벽하게 지탱합니다. 이 제품은 특히 노트북을 최대 십칠 인치까지 안정적으로 지원해주므로 다양한 작업 환경에 유용합니다. 사용자의 편안한 시청각 경험을 위해 air press mount 스탠드가 탑재되어 있어 조정이 간편합니다. 포장도 세심하게 되어 있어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 또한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업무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싶다면 이 거치대를 놓칠 수 없습니다. 이 무선 충전 듀얼 모니터 스탠드는 정말 혁신적입니다. 알루미늄 소재로 제작되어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두 개의 모니터를 동시에 올려놓을 수 있는 이 티어 구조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USB 삼 점 영 허브 포트가 네 개나 있어 다양한 기기를 쉽게 연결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노트북 컴퓨터 크기 십삼 다시 이십사에 딱 맞는 이 스탠드는 작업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아이템입니다. 화려한 사무실을 꿈꾸신다면 이 제품은 필수템입니다.